할렐루야. 성도님들 뵙게 돼서 너무나도 반갑고 감사합니다. 또 귀한 예배 처소에 또 기꺼이 받아주시고요. 또 부족하지만은 또 선교보고 할 수 있는 시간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작년 같이 동역하는 또 선교사 한 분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소천하는 그 모습을 보며 또 한 줌의 재료는 나가지 않지만 같이 온몸을 칭칭 <clears throat> 비닐로 싸고요. 왜냐하면 코로나 바이러스 균이 나가지 않게 그렇게 하면서 머나먼 땅에 그렇게 묻히는 그 모습을 또 직접 보면서 과연 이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역사가, 하나님은 이것을 기뻐하실까? 하나님은 연단하실까? 왜 갑자기 듣도 보지도 못한 이러한 어려움들을 전 세계에 보내시는가? 이것은 누구의 교묘한 계략인가? 여러 가지가 곤고하게 마음을 많이 짓눌렀습니다. 이대로 그냥 선교란 무엇인가? 계란으로 바위치는 거 아닌가? 한국도 그 어려운 가운데 있는데, 한국도 복음화가 안 돼서 저 날리고 어려운데 과연 외국에 복음 전한다고 생판 보지도 못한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이런 여러 가지가 작년에 저희 마음을 짓눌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성경을 돌아가 보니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구원받은 백성들 한 분 한 분들이 비록 있는 장소는 내가 서 있는 이 장소이지만 세계를 품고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인 것을 다시 한번 발견하고, 그래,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저 하늘에서 구원하시게 하여 오신 그 예수님의 그 사랑을 당연히 전하는 것이 나의 소명이 아닌 사명이 아닌가 다시 한번 용기를 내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 뒤에 선교사의 또 선교사명의 사역의 모든 뒤에는 하나님의 신실한 교회들이 있음을 그렇게 또 믿고 또 신실하게 기도해 주시며 사랑을 나눠주시는 목사님과 우리 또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 성도님들이 계시기에 오늘도 선교사역이 이끌어감을 믿습니다. 아까 이렇게 보면서 감사합니다. 우리 키르기스탄 아동들을 또 품어주시고 또 많은 나라의 아동들 쉽지 않은 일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성도님들 또 사랑으로 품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동들 한 심령 심령들 품어주신 그 아동들이 꼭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 되도록 마음껏 선포해 주십시오. 마음껏 키르기스탄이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그렇게 두 손 들고 나오는 땅이 되도록 계속 선포해 주십시오. 하나님 반드시 키르기스탄에 하나님의 큰 영광 임하는 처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잠시 키르기스탄의 정보들을 잠깐 이렇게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 키르기스탄은 중앙아시아의 많은 분들이 어느 선교사님들이든 다 본인의 선교지가 가장 귀하고 중요하지만 특별히 키르기스탄의 중요한 이유는 오늘날 이슬람의 세력들이 강하게 충돌하는 지역에, 그리고 제일 마지막 지역을 한국을, 대한민국을 타켓으로 삼고 동아시아 맨 동쪽에 있는 그 나라 대한민국을 타켓으로 삼고 대한민국만 영적으로 무너뜨리면 다 무너뜨린다는, 그래서 전 세계 이슬람화가 된다는 그런 고도의 전략을 갖고 이슬람이 강력하게 충돌하는 지역이 중앙아시아입니다. 그럼에도 중앙아시아 땅 여러 5개 국가 중에서 중앙아시아의 관문 도시가, 관문 국가가 키르기스탄입니다. 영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이곳 바로 옆에가 중국이고 중국 다음이 대한민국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런 절박한, 영적인 절박한 심정 가운데 키르기스탄에서 사역을 하며 특별히 우리 제일소망교회의 든든한 기도와 사랑에 힘입어 계속 전진해 나가고 있습니다. 또 넘겨주시고요. 키르기스탄은 여러 가지 부분적으로 산악 지역과 또 인구는 많지는 않지만은 그러나 많은 산악이 위치한 또 건조한 지역이지만은 또 우리네 대한민국 사람들과 많이 그렇게 또 비슷한 그런 민족으로 자리하고 있는 중앙아시아의 스위스라 이렇게 부르는데요. 또 다른 나라 보니까 다른 나라도 너무 <laughs> 아름다운 곳이 많더라고요. 그러나 온통 만년설이 있고 또 중앙아시아의 스위스라 불려도 결코 손색이 없겠다, 이런 부분이 많은 곳입니다. 어른에 대한 존경심과 또 사랑과 또 많은 자녀들이 있고요. 또 조혼 풍습이다 보니 이혼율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래서 사회적으로 가정들이 해체되는 가정들이 많은 그런 어려운 지역입니다. 네. 세 번이나 정권이 바뀌는 아픔과 동시에 본인들은 중앙아시아의 그 독재 국가들 가운데, 이슬람 국가들 가운데 우리처럼 키르기스탄처럼 이렇게 민주국가가 있느냐 이렇게 하지만은 아픔이 참 많은, 그래서 올해 21년도에도 대규모 시위에 1월 달에 정권이 새롭게 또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경제적인 상황들은 1인당 소득이 1,300을 간 넘는 계속 그 사이에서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곳입니다. 광산업과 수력발전, 목축업, 농업, 관광업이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조 기반이 없다 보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별히 의료시설이 열악하다 보니 선교사님들 가운데 <clears throat> 모든 나라의 선교사님들, 한국 선교사님들 그럴 겁니다. 아프면은 무조건 한국만 가면 산다. 한국만 가면 산다. 저희들도 작년에 코로나 바이러스 걸리면서 이게 뭐지 하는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회복되었고요. 또 지금 보니까 여러 선교사님들이 계속 한국에 들어오시면서 일단 다시 한번 피난처로서 다시 한번 영적인 회복과 육적인 회복을 위해서 그렇게 들어오는 상황 가운데 있음을 보고 저희 이제 또 다음 주 한 주간 준비하고 그렇게 16일 날 다시 키르기스탄 떠납니다. 계속해서 기도와 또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자연이 많은 순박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한민족과 많이 닮은, 그래서 더욱 친근한 사람들, 이들의 복음화를 위해서 계속 전진해 나가는 가운데 키르기스탄 기아대책이 2003년부터 시작이 되어 오늘날까지 한 50여 명의 스태프들진들과 또 동역자들과 함께 그렇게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특별히 키르기스탄에 네 가지 사업이 집중되어 있는데요. 아동 개발과 또 지역 개발과 또 의료보건 사업에 대해서는 미진하지만 그렇게 또 준비하며 진행해 나가고 있고, 또 추이 미래 지도자 훈련학교가 그렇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아동 개발 사업에 대해서는 특별히 CDP에 대해서 또 우리 아이들 품어주신 그 모든 모습들, 또 이렇게 후원해 주시는 아동들 한 사람 한 사람, 그 아동들과 그들의 가정과 지역과 또 학교와 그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변화의 사역 앞에, 그러나 최종적으로 원하는 것은 이 아동들과 가정들이 최종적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 되는 것을 그렇게 소망하며 목적을 삼고 그렇게 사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넘겨주시고요. 특별히 이제 아동 중심 공동체 개발에 새로운 또 시스템으로 전반적으로 공동체가, 가정이 살고 공동체가 살아야 진정한, 그래서 마치 예전에 대한민국에 일어났던 새마을 운동처럼 그렇게 사업들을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예.
네. 그 중에서도 어려운 모슬렘 국가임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철저하게 샤머니즘적인 그런 부분들이 많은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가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믿음의 가정이 또 믿음의 가정을 낳고 믿음의 또 자녀들을 낳는 그러한 또 아름다운 모습들이 있는데요. 그런 믿음의 가정들이 대부분이 매우 극빈합니다. 그리고 서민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가정들에 특별하게 기도하며 돌보는 그런 또 사역도 감당하고 있습니다. 방문에 우리 임교신 목사님 또 2019년에 방문해 주셔서 많은 힘이 되었고요. 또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며 영적으로 힘을 부어주심에 감사를 드리며 이렇게 와주셔서 저희들에게 용기를 주시는 그런 장면들을 사진에 담았습니다. 우리 스태프들과 함께 안양 제일소망교회 감사함을 우리 사진 한 장이지만은 그 마음을 담아 그렇게 또 표하는 모습입니다. 또 추이 지도자 훈련학교인데요. 넘겨주시면서요. 추이 미래 <clears throat> 지도자 훈련학교 아동들, 청년들은 18세에서 23세까지 청년들이 전국에서 모여서 새로운 희망을 꿈꾸기 위해서 그래서 희망으로 기숙, 키르기스탄 유일한 기숙학교입니다. 1년제 기숙학교인데요. 그곳에서 넘겨주시면서요. 거기서 이제 여러 모습으로 언어, 특별히 한국어와 영어와 그럼 IT와 또 여러 가지 봉사활동을 통해서 또 세계관 변화 여러 가지 사역들을 진행하면서 이곳에서 하나님의 역사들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또 이들이 모든 이들이 졸업을 통해서 또 진로하는 여러 진로 방향들이 많은 곳에서 이제 공부도 하며 나가지만은 개중에 오랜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말 그대로 미래 지도자들이 또 지역의 지도자들이 계속 세워지고 있습니다. 네. 우리 한국에도 나와서 또 국내 여러 곳에 흩어져서 산업 인력공단을 통해서 그렇게 일을 하고 있고요. 한국에도 공부하러 온 학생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계절 노동자 등 여러 가지 모습으로 계속 한국에 입국하며, 한국이 굉장히 로망의 국가입니다. 어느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한국에 계신 분들은 한국이 너무 귀중하고 또 세계에서 굉장히 으뜸되는 상당히 수준 높은 그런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한국에 계신 분들은 그거를 잘 못 느끼시는 것 같다. 나는 늘 별로다. 나는 우리나라는 가난하다. 이렇게 이야기하신다 하는데요. 저도 와 보니까 한국은 매번 올 때마다 얼마나 높은 위치에 있는지요. 이 모든 것 배후에는 하나님께서 아낌없이 밀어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은혜 베푸시는 결과임을 믿습니다. 그래 종국에도 하나님께서는 크게, 더욱더 크게 최고 반석으로 높여주셔서 반석 가운데 하나님께서 선교 마무리하고 그리고 주님 오실 것을 가장 으뜸으로 준비하는 민족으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모든 선교사들이 또 그런 믿음을 갖고 우리 목사님들도 그러한 믿음을 갖고 사역하시지만 선교사들도 곳곳에서 그렇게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역사회 개발 가운데요. 네, 넘겨주시면서 가정에 해체되는 그 아픔을 또 가정의 회복과 또 치유와 다시 한번 가정이 행복하기를 위해서 가정사역에도 그렇게 또 심혈을 기울이려고 준비하고 또 동역자들과 함께 그런 사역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세미나를 통해서 가정에 특별히 아버지에 대한 아픔들이 많습니다. 또 어려운 지역이다 보니까 아버지들의 그 무능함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가정에 대한 홀드와 가정에 대해서 그렇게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 많은 아픔들이 있어서 아버지와 어머니들이 살아나는 그 가정사역에 또 그 가운데서도 여러 전문가들을 모시고 또 여러 영적 지도자들을 모시면서 계속하여 그렇게 가정사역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또 기아대책에서 2008년에 칸트교회라는 칸트 지역에 교회를 세웠습니다. 교회가 세워져서 에르네스트 끄얄 부부를 통해서, 목회자 부부를 통해서 그렇게 힘있게 사역을 담당하며 저분들도 또 기아대책의 봉사단원으로 수고하시며 헌신하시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알차게 <clears throat> 사역을 진행하고 있고 기아대책, 키르기스탄 기아대책에서도 또 현지 교회들과 선교단체들과 함께 동역하며 저희들이 행할 부분들과 함께 요즘은 협업시대라고 하지 않습니까? 나 혼자 하는 시대가 아니라 같이 동역하며 부분 부분적으로 필요들을 같이 동역하는 그런 시대 가운데 기아대책이 그렇게 사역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현지 사역자들을 어떤 모습으로도 이렇게 후원하고 또 그 사역자들이 힘있게 사역 감당하라고 또 기아대책도 여러 부분으로 돕고 섬기고 있습니다.
또 노숙인 사역 목사님 아까 말씀 주셨듯이 그곳에도 노숙인들이 참 많습니다. 노숙인들이 거의 대부분이 알코올 중독자들입니다. 삶에 희망이 없다 보니 되는 대로 그냥 살아가는 사람들. 그러나 그러한 가운데서도 노숙인 사역을 담당하는 선생님들과 함께 또 그렇게 기아대책이 또 일정 부분을 또 몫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의 이제 소원 부족한 부분이지만 긴급구호와 의료보건 사업이 이제 마지막 사업으로 부분적으로 진행되고 있고 더 확장돼야 될 부분인 것입니다. 그래서 혹시나 의료 단기팀들과 함께 또 단기팀들이 오시는 가운데 의료 단기팀들이 오시면 얼마나 좋은지요. 그래서 소외된 지역과 빈민과 극빈 지역에 그렇게 또 의료봉사 해주시면서 사랑의 의수를 나누신데 얼마나 감사한지요. 지금은 우리의 마음과 저 그림을 보면서 저도 많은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은 저렇게 척박한 마음 같고 마음이고 지금은 아무 보잘것없는, 그래서 할 일이 없어 저렇게 빈둥빈둥 놀 수밖에 없는, 그렇게 모든 것을 포기할 수 없는 저 모습이지만은, 그러나 10년이고 20년 후에 저희의 소망은 한 공간이지만 가운데 교회가 중심이 되어 온 곳곳에 체계적이고 또 아름다운 생산적인 건설적인 모습들이 아름답게 펼쳐지는 그런 소망을 품고 있습니다. 계속하여 기도와 사랑 부탁드립니다. 네. 한 가지 기도 제목 한번, 어제 금요일날 기도 많이 해주신 거 너무나 감사합니다. 목사님의 사랑을 계속 사랑과 우리 성도님들의 사랑을 잇고 그렇게, 그러니까 선교는 결론적으로 교회와 함께 나갑니다. 교회가 성장하는 만큼 선교도 같이 나가고요. 교회가 좀 연약하고 교회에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으면 또 선교도 그렇게 부진한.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목사님과 함께 굉장한 사명이 있으십니다. 선교가 가느냐 안 가느냐는 교회에서 그렇게 나가는 부분 따라서 선교도 그렇게 나가는데요. 저희들도 교회에 힘입어 그렇게 열심을 다하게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키르기스탄에 하나님이 주권자이심을, 예수 그리스도가 그 땅의 주인이심을 계속 선포해 주십시오. 아마 최고의 선포가 아니겠습니까? 키르기스탄을 위해서 마음껏 선포해 주십시오. 그리고 계속해서 무엇보다도 위대한 선교사는 없습니다.
그러나 위대한 스태프들은 있습니다. 그래서 선교사들이 위대한 것이 아니라 그곳에 얼마나 귀한 동역자들을 만나느냐. 그래서 위에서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귀한 동역자들, 신실하고 주님을 사랑하는 동역자들과 함께 아름다운 영적 또 사랑의 열매들이 계속 맺혀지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에 소망함은 쓰레기 마을 부분에 쓰레기가 하치장이 있는 그 부분에 너무나도 어려운 곳에 살아가는 세 곳의 마을의 주민들 한 2천여 세대들이 살아가는데요. 그들에는 기초 의료보건 부분들이 너무나도 열악하고요. 또 거의 혜택을 못 받고 있습니다. 그러한 가운데 기아대책과 함께 아름다운 또 기초 보건 시설들이 또 그런 부분들이 준비될 수 있도록 기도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다시 한번 제일 소망교회를 통해서 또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돌아갑니다. 받을 거 없는 그런 무지한 자이고 늘 불충한 자임에도 불구하고 다시 한번 인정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주님 앞에 감사하고, 더불어서 목사님과 우리 장로님, 권사님, 집사님들의 사랑이 아니고서는 결코 한 선교사의 또 선교의 사역은 진행할 수 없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돌아갑니다. 깊은 사랑 감사드립니다. 가서 열심을 다하여 더욱더 충성하며 좋은 승전보, 승리의 승전보 계속 목사님과 성도님들께 또 제일소망교회 계속 올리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